자, 계속 이어서 가겠습니다. 셋째 날이에요. 자, 오늘 엄격한 자격 요건이 제정되었습니다. 조선인들은 반드시 신분증을 보여야 합니다. 외국인들은 안전하고 유효한 입국 허가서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입국표는 더 이상 입국표는 더 이상 필요 없어? 입국 허가서가 있어야 돼? 잠깐만. 어저께까지는 입국표였잖아. 입국표는 이제 필요 없고 입국 허가서라는 게 새로 생겼어요. 문서의 기능을 상세 설명해주는 새로운 장을 달았습니다. 새로운 장이 생겼어? 잠깐만. 인민은 신분증을 소지해야 함? 야, 이거 여권 말고 신분증이 있어야 돼? 외국인은 입국 허가서가 있어야 되고, 새로운 장이 추가된 건 어디 있는 거야? 새로운 장. 여기 있다. 목차. 공식적으로 인정된 문서들. 야, 신분증. 이거 외워야 돼, 혹시? 평양, 남포, 신의주, 개성, 함흥, 원산, 청진, 나선. 입국 허가서. 유효한 인장들. 문서엔 반드시 인장이 있어야 함. 조선 정치국, 조선. 이게 있어야 돼? 도장도 확인해야 돼? 미치겠네. 야, 빡세다. 자, 다음. 자, 한번 해보죠. 아, 씨, 애들 밥 굶기면 안 되는데. 어제는 간만에 치킨 먹었단 말이야. 여권. 야, 이거 신분증, 입국 허가서. 베이징. 이민, 무기한, 82년 12월 16일 입국 만기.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 예, 도장도 괜찮아 보이고. 오케이. 자, 생긴 거 똑같고, 여자 맞고, 베이징. 이거 맞는 거 같아. 자, 다음. 자, 네, 여권 내, 여권 내. 여권. 하이퐁. 야, 대한민국에 하이퐁이 어딨어? 야, 나가. 나가. 다른 건 볼 필요도 없어. 하이퐁이면 베트남 아냐. 사람 뭘로 보고 지금, 씨. 여권. 야, 저 여권 잠깐 생긴 거 잠깐만. 이거 몽골이지. 다르한. 83 10월 27일. 남자. 82년 11월 26일. 맞는 거 같은데? 잠깐만, 입국표 아니지? 야, 지금 입국표 안 받거든. 입국 허가서 가져오라고. 나가, 나가, 나가. 아, 나 페이크 당할 뻔했어. 어제까지였지, 표는. 다음. 여권 내시라고. 이거는 저기 조선. 아, 신분증 내라고, 신분증. 아우, 진짜. 아우, 진짜.
야, 바쁘다. 빨리 내라. 빨리 내. 잃어버렸어? 야, 나도 잃어버렸거든. 가, 가. 나도 잃어버렸어. 가, 가, 가. 나도 잃어버렸다. 다음, 다음. 다음, 빨리 와. 여권 제출하시라우. 베트남 하노이 83년 6월 26일 아들을 만나러 왔대. 뭐 구구절절한 게 수상한데? 입국 허가서 광국김. 구구절절한 게 수상해. 야, 입국 만기 지났잖아. 아들 보러 왔다고 미안해요. 나도 우리 애들도 지금 울고 있거든. 망할 자식이. 야, 우리 애들도 지금 뭐 밥 굶고 있는데 지금. 나가. 금찬이 은찬이도 밥 굶고 있어. 상하이, 중국, 희선김, 여자, 사진 비슷해 보인다. 자, 이민 무기한 82년 12월 22일 도장 범수김? 야, 희선김이라며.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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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범수씨냐? 희선씨냐? 가. 아, 진짜 사람들 진짜 왜 이래 진짜 바빠 죽겠는데. 정심강, 윤혁김 이러지 마라. 아재 바쁘다. 이러지 마라. 윤혁이냐 정심이냐 빨리 가라. 아재 바빠. 아, 이 아저씨 또 왔어. 오늘 들고 완. 가. 어르신? 어르신 오늘 바쁘니까 빨리 가세요. 어르신? 아우 진짜. 자, 다음. 잠깐만요. 미안해요. 캠을 띄운다는 게. 자, 됐다. 자. 그래, 그래. 신분증. 종상문, 타이베이 조선. 와, 나 진짜 조선의 타이베이가 어딨어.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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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아우, 진짜 사람들 왜 이래, 오늘. 경춘김, 베트남 하노이, 83 5월 24일. 경춘김. 여권번호. 이것도 확인해야 된다고? 너무 빡세다. 82년 12월 15일. 괜찮은 것 같은데? 여자? 아이고, 어르신. 아이고, 어르신. <laughs> 여자? 몽골, 다르한, 83 8월 30일, 김성규. 김성규, 통과, 2일, 82년 12월 22일. 괜찮은 것 같은데? 오케이. 여자, 다르한. 얼굴 생긴 거, 맞아. 야, 오늘 처음으로 제대로 된 손님 나왔다. 자, 다음.
소베트, 모스크바 남자, 사진, 수진강. 남잔데 왜 수진강이야? 82년 12월 8일. 일단 이름이 이상한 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아. 가, 가. 아니 뭐 수진강. 아, 이거 직장을 구해서 말입니다. 저걸 들어봐야 돼. 1년 정도. 업무 1년. 저것도 여기도 봐야 되는구나. 어이없다. 82년 11월 10일. 날짜 지났잖아. 빡세다. 다음, 다음. 다음. 목적을 들어봐야 돼. 여권 제출하시라. 무슨 목적? 다른 나라로 가는 길이지. 통과. 체류기간 이틀, 이틀. 그래, 이거를 봐야 돼. 82년 12월 7일 괜찮고. 여자, 소비에트, 레닌그라드, 명현김. 이건 됐다. 자, 다음, 다음. 잠깐만요. 아이고, 진짜. 예, 저기 벌레 한 마리 잡았어요. 자, 다음, 다음. 자, 여권. 무슨 목적, 친구, 방문, 체류기간. 몇 달, 세 달, 오케이. 82년 12월 24일. 야, 생긴 게 다르지 않냐, 이거? 근데 확신은 못하겠는데 다른 것 같아. 너님 생긴 거 다름. 성형수술을 했다우? 손가락 무늬. 야, 지문 찍어봐. 조회 불가, 가명. 일치해야 합니다. 아씨. 일치하는 것 같은데? 야, 이거 일치하는 거지? 그지? 대조, 대조. 일치. 사람 헷갈리게 해. 가, 가, 가. 아, 바빠 죽겠는데. 왜 성형수술을 왜 해가지고. 여권. 무슨 목적? 잠깐만, 대한민국인데 모스크바가 왜 나와? 야, 목적 필요 없어. 그냥 가. 왜 대한민국에 뭐, 아, 오늘 끝났어. 아, 저 손놈 때문에. 나 진짜. 손놈 때문에 아까 많이 벌었다. 많이 벌었다. 얘들아, 오늘은 치킨이다. 괜찮아, 괜찮아. 피자도 먹을 수 있어. 응.
애들 상태 좋아졌어. 뭐라고? 어제 먹었으니까 오늘은 굶자고? 어제 먹었으니까 굶자고? 저기요, 시청자분들? 어제 먹었으니까 굶자고? 있을 때 아껴야 돼? 아빠가 이렇게 고생했는데? 야, 애들, 그러다 애들 키 안 커. 애들 키 안 커, 키 안 커, 안 돼. 타이완 유명 육상선수가 살인죄로 수배. 질투에 못 이겨 애미 나이를 살해했나? 노동하러 가기. 애들 키 안 커, 안 돼. 밥은 먹여야지. 자, 동무는 이제 의심스러운 사람을 아오지로 보내버리는 권한이 <laughs> 부여되었습니다. 불일치한 점을 취조하다 보면 아오지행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아오지? 아오지 보내는 버튼 어딨냐? 따로 버튼이 있는 건 아니네. 규정집. 아오지로 보낼 수 있어? 골 때리네. 보자. 어제랑 달라진 건 없죠? 어제랑 달라진 건 없죠? 그죠? 어제랑 달라진 건 없어. 자, 준비. 자, 캠 켜고 준비됐죠, 여러분? 갑니다. 준비! 가자. 불일치하는 거는 거절하지 말고 아오지로 보내버려. 알았어. 자, 소베트, 노보시리 모시고 다른 지역 체류기간 이틀, 82년 12월. 오케이. 허가서 도장. 춘기김, 남자, 괜찮은 듯? 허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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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야, 이거랑 이거랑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이, 아저씨. 아오지. <laughs> 나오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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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권 내라. 야, 오늘부턴 조심해라. 너, 형아가 지금 기분이 안 좋다. 60일, 두 달 방문, 82년 12월 24일, 남자 모스크바. 남자 맞니? 아, 남자였어? 82년. 야! 남자는 맞는데 너 이거 만료된 거잖아, 임마. 아휴, 만료된 거잖아. 취조. 가자, 아오지. 대체 무슨 소리요, 의사 양반!
아오지는 아니야? 거절만 하는 거야 그냥? 얘는 아오지 그거 안 뜨네? 아, 이거 괜히 시간만 잡아먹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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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권 제출하시라우. 무슨 목적? 조선을 지나가려고 통과 14일, 체류기간 2주, 타이완, 타이베이, 대세정, 정대세? 여권번호. 얼굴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야, 정대세! 정대세! 이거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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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 어디 있었지? 이거. 야, 잠깐만. 두근두근거려. 야, 두근두근거려. 야, 혹시 정대세입니까? 젠장. 내가 죽이지 않았어. 이건 함정이라고. 속지 말라고 보내달란 말입니다. 아오지요. 님 아오지. 한 놈 잡았어. 야, 이거 보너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현상금 신문에 나온 놈을 잡았는데 이거 뭐 좀 특별 성과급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여권 내시라고. 대한민국 부산 만날 사람이 있어서 방문 2주 82년 12월 7일 84년 2월 25일 여자 부산 여권 번호 맞는 것 같고 오케이. 맞지 맞지? 가자 가자. 가라 가라. 빨리 가 빨리 가. 문제 일으키지 마. 빨리 가 빨리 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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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리 오케이 바리. 자, 다음 여권 내시라고. 몽골 다르한 그냥 지나가는 거 체류기간 이틀. 여권번호 맞고 82년 12월 맞고. 맞아 맞아 맞아. 야, 빨리 지나가. 빨리 지나가. 바쁘다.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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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여권 내시라고. 소비에트 노보르 창렵김 지나가려고 체류기간 통과 이틀. 오케이. 자, 여권번호 맞고 생긴 거 맞고 남자 84년 82년 12월 맞아. 빨리 가. 대충 도장 찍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빨리 가. 아, 바빠 죽겠네 진짜. 아, 나 진짜 하루종일 일하고 집에 와가지고 집에 와서 게임하면서 또 일해야 돼. 희윤김 희윤김 남포 여자. 야, 너 성형수술했니? 여자가 아니잖아. 아오지 한번 갈래? 내가 뭐 때문에 그런지 몰라? 야, 가. 가, 가, 가. 가, 집에 가. 딱 봐도 여자가 아니구만. 사람 뭘로 보고. 여권! 소비에트 83년 11월 2일. 저기, 왜 왔는데 이민 무기한 82년 12월. 생긴 거 맞는 것 같은데 생긴 거? 나 생긴 게 좀 달라 보이는데 이 정도 맞는 거야? 이 정도 맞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다른 거 문제는 없어 보인다. 오케이. 좀 찝찝하긴 한데. 왠지 좀 찝찝하긴 한데 가, 가. 집사람에게도 친절히 대해주기나 바로 다음이라우. 어? 다음에 들어오는 여자가 집사람이야? 이 여자가 방금 지나간 남자의 집사람? 우리 남편 못 봤나요? 확실히 통과했겠죠? 저기 남편 걱정하지 마시고요. 입국 허가서 내세요. 입국 허가서. 입국 허가서 내라고? 아오지 가고 싶어요? 제발 부탁입니다. 허가서를 발급받지 못했습니다. 어쩔 수 없었습니다. 소비에트로 돌아가면 죽을 겁니다. 아, 남편은 지나갔는데, 아, 내가 이산가족을, 야, 아, 나한테 왜, 아, 나한테, 아, 이씨, 몰라, 가, 가, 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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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 몰라. 아, 이씨, 어떡해. 아이, 내 잘못한 건 아는데, 야, 아이씨, 남편이랑 생이별을. 자, 영종김. 83년 9월 생년월일이 똑같네. 남자 생긴 거 똑같고. 아, 근데 어떻게, 아, 어떻게. 너 이거 뭐니? 야, 돈 주는 거야 나한테 지금? 야, 이거 어디다 놔야 돼? 어디다 놔야 돼? 이 돈 어디다가 챙겨야 돼? 야, 밑에 숨겨, 숨겨. 종이 밑에 숨겨. 방문 체류기간 60일 맞아. 82년 12월, 84년 4월 9일 생긴 거 여자 소베트 노보 빨리 가. 아니, 빨리 가, 빨리 가. 있지, 있지. 야, 숨겨, 숨겨, 숨겨. 숨겨, 숨겨. 숨겨. 자, 다음, 다음. 다음. 자, 여권 내 빨리. 생긴 거 똑같고 베트남, 하이퐁, 구직, 체류기간 1년, 82년 12월, 84년 10월, 여권번호 똑같고, 생긴 거 똑같고. 자, 가, 가, 가. 자, 다음, 다음. 아, 아까 그 남편이랑, 야, 왜? 발급 도시? 하이퐁. 야, 발급 도시 외워야 돼? 아, 국가별로 도시 외워야 돼? 야, 그래도 오늘은 좀 벌었다. 100원. 봉급 50원. 25, 20, 10, 55, 60. 저기, 아니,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차단소 개조를 왜 내 돈으로 해야 돼? 나라에서 해줘야지 왜 내 돈으로 해야 돼, 이거를? 저기, 마누라, 아들, 장모님, 동생. 우리 어저께 피자 먹었고 그저께 치킨 먹었잖아.
하루만 굶자. 응? 하루만 굶자. 미안. 하루만 굶자. 아니, 선택할 수 없어? 아들은 주고, 응? 아들은 주고, 여기 장모님도 뭐 어르신이니까 드리고, 마누라 당연히 줘야지. 근데 야, 삼촌을 내가 줘야 돼? 얘만 안 줄 수 없어? 이 삼촌만? 야, 씨, 왜 사지 멀쩡한 놈이 어디서 밥벌이를. 굶자. 오늘 하루만 굶자. 간헐적 단식이라고 들어봤니? 축구선수 정대세 체포되다. 이거 체포한 거 현상수배금 나 왜 안 줘? 취업난, 일자리 더욱 줄어들어. 파수들의 일자리 쟁탈 심각해. 나 왜 안 줘, 진짜? 야, 내가 저거 현상수배범 잡았는데 왜 돈을 안 줘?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아, 잠깐만. 이게 하루 종일 일하고 와가지고 집에 와서 또 이거 하니까 갑자기 짜증이 확 솟구치는데 물 한 잔 마시고 올게요.